안녕하세요. 한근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정보를 가지고 일을 하시나요? 오늘은 그 경영자에게 필요한 정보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측정할 수 있으면 개선할 수 있다. 측정할 수 없는 것은 개선할 수 없다. 드러커 선생이 한 말입니다. 우리가 개선을 못하는 이유는 <clears throat> 그것을 정량적으로 지수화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경영은요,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데이터에 근거해서 하는 겁니다. 경영자는요, 나름의 관리 지표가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경영자에게 반드시 필요한 정보는 뭘까요? 첫째, 기초정보입니다. 현금 흐름, 유동성, 신제품 판매와 재고의 비율, 회사채 발행에 따른 이자와 수익의 비율 등이 그겁니다. 기초 중에 기초정보입니다. 둘째, 생산성 정보입니다. 생산성은 적은 투자로 최대의 산출물을 얻는 겁니다. 만약 어떤 기업이 자본 비용 이상으로 이익을 내지 못하면 그 기업은 적자를 보고 있는 거죠. 자본 비용을 포함한 모든 원가에 대한 부가가치를 측정하는 EVA, 즉 Economic Value Added와 벤치마킹은 모든 생산 요소의 생산성을 측정하고 관리하기 위한 진단 도구를 제공합니다. 셋째, 역량에 관한 정보입니다. 시장 중에서 가장 왜곡되어 있는 시장은요, 재능 시장입니다. 탤런트 마켓입니다. 한 사람의 천재가 수백만 명을 먹여 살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역량 있는 인재를 유도하고 이 사람을 채용하고 이 사람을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이게 기업의 생존을 좌우하죠. 넷째, 자본과 인재 배분에 관한 정보입니다. 돈이 부지런한가요? 돈이 가능성이 높은 곳에 돈이 투자되나요? 아니면 엉뚱한 곳에 돈을 투자하진 않나요? 기회가 있는 곳에 인재가 투입되나요? 아니면 그저 그런 곳에 인재들이 배치되어 있나요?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경영에 있어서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겁니다. 감사합니다.